대강절 동안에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예수님은 그분이 하나님이신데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기 위해서 사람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은 대단히 놀랍고 참 신비한 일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사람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보다 더 신비하고 놀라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이 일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사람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일을 계획하시고 또 미리 예언하시고 때가 되어서 이 일을 이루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든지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세상에 오실 것을 예언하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오실 것이 예언되신 예수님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기원전 칠백 년경에 사역을 했던 선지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시기 칠백 년 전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어떻게 예수님에 대하여 예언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라고 했습니다. 이사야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하나님께 받아 예수님에 대하여 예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기원전 칠백사십 년부터 육백팔십 년 사이에 남유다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이때는 남유다가 정치적으로 매우 혼란하던 때였습니다. 당시에 강대국이던 앗수르가 서진 정책을 펴서 북이스라엘을 괴롭혔고, 그러다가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습니다. 이때 남유다도 안심할 수가 없었습니다. 앗수르는 남유다마저도 삼키려고 남유다의 여러 성읍들을 공격하며 정복해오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삼십육 장 일 절에 보면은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앗수르는 예루살렘만을 남기고 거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마저도 함락하려고 대, 대군을 통해서 포위를 했습니다. 이때 남유다는 앗수르에게 항복할 것이냐 아니면 주변 나라에게 도움을 청할 것이냐를 놓고 고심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남유다는 이 강대국들 사이에서 어디에 붙어야 살아남을 수 있을지 눈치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들에게 더 심각한 것은 저들의 영적 상태입니다. 저들은 그렇게 어려운 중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지를 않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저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라고 외쳤지만 저들은 그 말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이사야는 이 같은 이스라엘의 영적 타락을 정치적 위기보다도 더 큰 위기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놀라운 예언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 예언은 장차 저들에게 이제 메시아가 오신다라고 하는 예언입니다. 이 예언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하는 것을 알게 합니다. 비록 예수님께서 오시기 칠백 년 전에 예언된 말씀이지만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으로 이사야로 하여금 예언하게 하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시기 전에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다른 어떤 선입관 없이 순수하게 예수님에 대하여 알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누구이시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 대하여 무엇을 예언하셨을까요? 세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본문 속에서 세 가지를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멸시당하던 자를 영화롭게 하시는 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멸시를 당하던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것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옛적에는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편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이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지만 예수님께서 오신 후에는 그 땅을 영화롭게 하셨다는 겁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은 이스라엘 각 지파가 받은 땅 가운데서 가장 북단에 위치한 땅입니다. 이 땅은 가나안 정복 후에 여호수아가 스불론 지파와 납달리 지파에게 기업으로 준 땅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스불론 땅 그리고 납달리 땅이라고 부릅니다. 여러 해 전에 저희 교회 성도들과 함께 성지순례를 다녀온 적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여행해 보면 그 나라가 참 척박한 땅 위에 세워진 나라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은 곳곳이 도시화되어 있지만 조금만 외곽으로 나가봐도 정말 볼 것 없는 황량한 광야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유독 참 아름답고 평화롭게 보이는 곳이 갈릴리 호수 주변입니다. 갈릴리 호수는 바다라고 불리울 만큼 대단히 큰 호수입니다. 이 호수는 북쪽에 있는 헐몬산에서 눈 녹은 물이 흘러 들어오고 그 물이 남쪽 요단강을 통해서 흘러 내려가기 때문에 늘 맑은 물을 유지하는 호수입니다. 그래서 이 호수 주변에 마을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갈릴리 호수를 중심으로 북쪽 지역이 납달리 땅과 스불론 땅입니다. 이 땅은 이스라엘 국경과 접한 땅이기 때문에 이방 나라가 자주 침입했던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곳에는 이방 문화가 들어오기도 하고 또 혼혈족들이 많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이 지역을 별 볼 일 없는 땅으로 여겨서 두로의 왕 히람에게 그 땅을 하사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하여서 이 땅이 이방인의 땅이 되었고 그때부터 이곳을 갈릴리라는 이름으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여로보암 이 세 때 이 땅을 되찾았습니다. 그러나 그 땅이 이방인의 땅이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그 땅을 되찾은 후에도 이방인의 땅 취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도 이 땅을 이방의 갈릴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르는 것은 이 땅을 조금 멸시해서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자라신 나사렛도 이곳에 있는 곳인데 요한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 보면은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나사렛 예수님이 메시아이시다라고 말을 하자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당시 사람들이 무언가를 업신여길 때 사용하던 속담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갈릴리 지역을 정말 우습게 여긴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가 이 땅에 광명이 찾아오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영화롭게 하신다라고 예언을 한 것입니다. 이 땅이 영화롭게 될 때에 그 혜택을 보는 것은 그 땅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멸시를 당하던 땅을 영화롭게 하시는 이유는 그 땅을 위함이 아니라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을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추도다 라고 기록하면서 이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흑암은 죄악된 생활을 말합니다. 저들을 멸, 저들이 멸시를 당하는 땅에 살면서 죄를 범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저들이 큰 빛을 본다고 했습니다. 그 빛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죄악 가운데 살던 저들에게 예수님이 구세주이신 것이 선포되고 저들이 이제 복음을 듣게 될 것에 대해서 예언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인 나사렛에서 자라셨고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부르셨고 갈릴리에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고 갈릴리에서 귀신을 내어 쫓으셨습니다. 오천 명의 굶주린 자들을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먹이신 곳도 이 갈릴리이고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하신 곳도 갈릴리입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자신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내신 곳도 이 갈릴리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구원의 복음을 전하셔서 그 멸시받던 땅이 영화롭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갈릴리와 같은 존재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아름답다라고 하실 만큼 귀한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 그 존귀함을 잃어버리고 멸시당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죄에 물들어서 온갖 더러운 삶을 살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죽이는 이 죄악된 삶을 살다가 영원한 형벌에 떨어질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아름다운 갈릴리가 이방 땅이 되어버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우리를 구원하려 세상에 오셨고 예수를 믿는 자마다, 그 안에 예수님을 모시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예수를 구주로 믿은 자들에 대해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과 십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이제는 이라는 말은 우리의 예수님을 구주로 믿은 후에는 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멸시받으며 죄 가운데 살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되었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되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되었습니다. 전에는 심판을 받을 자였지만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예언하셨고 이것을 이루신다고 본문을 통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멸시받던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 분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때에 이와 같이 존귀한 존재로 또 영화로운 존재로 하나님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언하시고 또 이루신 일입니다. 이 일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죄의 권세를 물리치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원수들을 물리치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삼 절로 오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에 섭같이 살라지리니. 역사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은 이 외세의 침입과 다스림을 많이 받았던 나라입니다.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했고 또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 사사기를 거치는 동안에는 수없이 외세의 침입을 받았습니다. 다윗 왕과 솔로몬 왕 때 강한 군사력을 지녔지만 이때에도 블레셋과 싸워야 했고 또 암몬과도 싸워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시대에는 앗수르에게 압박을 받고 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하기도 했습니다. 후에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해 다스림을 받고 그 후에는 페르시아의 다스림을 받고 그 후에는 헬라 제국의 다스림을 받고 예수님 시대에는 로마 제국의 다스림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스라엘은 외세의 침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같이 외세에 시달리던 이스라엘을 이제는 창성하게 하시고 저들에게 즐거움을 더하게 하신다라고 예언하고 계십니다.
그 즐거움은 추수하는 즐거움이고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같다라고 했습니다. 탈취물은 전쟁에서 승리한 자가 얻는 전리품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꺾으신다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들이 이제 다시는 이스라엘을 괴롭히지 못하도록 완전히 저들을 멸망케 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였음이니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미디안 군대를 물리쳐 주신 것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미디안 군대를 물리친 사건은 이 사사기 칠 장에 나오는 기록인 기사인데, 기드온의 삼백 명의 군사가 십삼만 오천 명의 이 미디안 군대를 물리친 이야기입니다. 삼백 명으로 십삼만 오천 명을 물리치는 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 것을 말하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우리의 원수들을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시되 예수님 통해서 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에 섭같이 살라지리니 라고 했습니다. 적들을 무장해제시키고 더 이상 저들이 대항하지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원수들을 물리쳐 주실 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원수를 물리칠 것을 이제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예수님께서 물리쳐 주실 우리의 원수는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를 사로잡는 죄와 죄에 다스리는 사탄의 권세를 말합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죄에 시달리며 살아갑니다. 죄를 미워하면서도 그 죄를 벗어버리지를 못하고 그 죄에 끌려다닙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이 내가 너무 힘이 드는데도 그 미움을 떨쳐버리지를 못합니다. 죄의 유혹에 넘어가면 안 되는 것을 알면서도 그 유혹을 이기지를 못합니다. 죄는 우리가 짊어지는 무거운 멍에와도 같고 우리의 어깨를 내리치는 채찍과도 같고 압제자의 막대기와도 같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또 괴롭게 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그 죄를 이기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라며 탄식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곧 이어서 뒤에 로마서 일, 팔 장 일 절과 이 절에 선언하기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속하셨음을 믿을 때에 더 이상 우리에게 이제 정죄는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원수되는 죄와 사탄의 권세를 물리쳐 주실 것을 예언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짐을 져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에 대하여 이사야는 오십삼 장 오 절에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시고 우리로 쉼을 얻고 평화를 누리게 하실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어 평안을 누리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과 화평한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입니다. 이것 때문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위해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실 것을 예언하시고 그대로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우리를 통치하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통치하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래서 육 절과 칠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다 라고 하는 말을 신학자들은 해석하기를 한 아기가 낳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인성을 지니고 사람으로 오신 것을 말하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의 신성을 지니고 세상에 보내심을 받은 것을 말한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예수님이 온전한 인성과 신성을 지니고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하고도 진정한 통치자가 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다라고 했습니다. 정사는 이 통치권을 말합니다. 왕의 업무가 정사입니다. 그 어깨에 정사를 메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통치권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어깨에 정사를 메었다라고 하는 말을 쉽게 번역한 현대인의 성경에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실 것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세상의 통치자들 가운데는 좋은 통치자도 있고 또 나쁜 통치자도 있습니다. 통치자를 만나려면 좋은 통치자를 만나야 합니다. 근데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우리의 좋은 통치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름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먼저 기묘자요 모사라고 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기묘자 따로 모사 따로인 것 같이 보이지만 원문은 사실은 하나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 보면 원더풀 카운셀러라고, 놀라운 상담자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통치자들 가운데는 이 독재자들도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뜻은 아랑곳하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만 하는 그런 통치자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처지를 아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놀라운 상담자와 같은 그런 통치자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시면서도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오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똑같은 연약함을 아실 만큼 시험을 다 받으셨습니다. 우리의 사정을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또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통치자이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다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우리를 이해하고 우리의 마음을 헤아려 주는 분이라도 그에게 능력이 없다면 우리를 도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얼마든지 도우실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예수님의 이름은 영존하시는 아버지라고 했습니다. 아버지라는 말은 후견인 또는 보호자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영원히 보호하시고 우리의 편에 서 주시는 그런 통치자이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의 이름은 평강의 왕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스리는 나라는 평강으로 다스리는 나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정사와 평강의 도함이 무궁하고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신다라고 했습니다. 다윗의 왕좌란 메시아로서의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구세주로서 우리를 통치하시는 것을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 나라를 보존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그를 믿는 자들의 통치자가 되어주십니다. 예수님의 통치는 놀라운 상담자의 통치이고 전능하신 능력의 능력으로 도우시는 통치이고 아버지와 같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런 통치이고 평강으로 다스리는 통치이고 정의와 공의가 영원한 통치입니다. 이 예수님이 예수 믿는 자들을 다스리신다 라고 하는 것을 지금 하나님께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이 일은 정말 우리가 예수님 만세라고 외쳐도 그 마음을 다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나고 놀라운 감격스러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핸델이라는 유명한 작곡자가 있습니다. 그가 메시아라고 하는 오라토리오를 작곡을 했는데, 그가 이 오라토리오를 작곡할 때 그는 파산 직전에 있었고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가 이 메시아를 작곡하는 날 중에 어느 날 감격스럽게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그의 하인이 마치 너무나 그 파산으로 인해서 너무 고통당해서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 싶어서 이 핸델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핸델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나는 보좌에 앉으셔서 나를 통치하시는 예수님을 보았다네. 그분은 왕들의 왕이시고 그분은 주들의 주이시며 나를 영원히 다스리시는 분이시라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의 눈물은 힘들어서 흘리는 눈물이, 흘리는 눈물이 아니라 통치자 예수님을 만, 만난 그 감격스러운 눈물을 흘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따가 핸델이 메시아의 사십사 번 곡인 이 할렐루야 합창을 작곡하던 중이었다고 합니다. 그 가사가 이렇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의 주가 다스리신다. 이 세상 나라들 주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나라가 되고 또 주가 길이 길이 다스리시니 그는 왕의 왕 또 주의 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마 이 합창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오라토리오 메시아 중에서 가장 감격스러운 곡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곡입니다. 그래서 이 메시아가 초연될 때 이 연주장에 왔던 영국 국왕이 이 사십사 번 할렐루야 합창을 듣다가 너무나 감격스럽고 예수님의 통치에 그가 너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벌떡 일어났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통치자가 되신다고 하는 것은 놀랍게 감격스러운 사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우리의 통치자가 되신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멸시당하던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 분이고, 우리를 사로잡은 죄의 권세를 물리치신 분이고, 우리를 통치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실 것에 대하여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그 예수님을 보내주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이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고 우리로 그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나를 영화롭게 하셨고 나의 죄를 물리쳐 주셨고 나를 통치하신다고 예수님에 대하여 고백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으로 교훈해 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실 것을 예언하시고 그 예언대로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 영화롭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물리쳐 주시고 또 우리를 통치해 주시는 이 하나님의 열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음을 확신하며 죄악된 세상에 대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온 평생을 두고 세상에 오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며 찬양하며 증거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